43장 1절에서 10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애굽까지 거리가 옛날에 한양에 과거 시험 보러 가려면 한 달 걸렸다잖아요. 이때 당시에 사막을 지나가야 했으니까 아마도 양식을 애굽에서 가지고 돌아와서 꽤 오랫동안 있었던 것 같아요. 1절 말씀에 뭐라 그래 얘기해요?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2절 말씀에 뭐라고요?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러니까 굉장히 꽤 시간이 지났던 것 같아요. 더 놀라운 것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6절 말씀에 야곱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니들이 어찌하여 다른 아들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느냐? 그러니까 야곱이 거짓말해서라도 양식만 사오면 되는 거 아니냐? 야곱이 전혀 변화되지 않는 옛날의 모습 그대로예요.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외삼촌을 속였던 그 속임의 마음 그대로 야곱이 편법과 술수와 자기의 그 모략과 지혜로 세상에서 먹고 사는 이 국리에 대해서 야곱이 대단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런 야곱을 사랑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더 놀라운 사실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이것 때문에 요셉이 두 번째로 형제들을 만나게 되죠. 이번에는 베냐민을 대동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1절부터 4절까지 말씀해 보면 더 이상 가나안 땅에서 버틸 수가 없어요. 가져온 양식마저도 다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자 야곱이 얘기해요. 다시 사갖고 와라. 이제는 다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돼요. 자, 8절 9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 잠깐만요. 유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베냐민을 함께 보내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다 산다 이거예요. 9절 말씀에 시작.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으리다. 8절 9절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어떤 차원에서 중요하냐면 8절 말씀에 우리가 내려가야 아버지가 내려놔야. 아버지가 지금 집착하고 있는 건 뭐예요? 베냐민을 집착하고 있어요. 라헬에 집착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무슨 메시지냐면 야곱이 지금 집착해서 받아들여야 할 가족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의 교회예요. 하나님께서 교회로 주시고 이스라엘 민족으로 주시고자 라헬을 사랑하게 하시고 레아까지 주시고 두 여종을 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12 아들들을 주셨는데 이 하나님의 주심은 야곱 개인의 사랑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아브라함 아들 내려놓으란 얘기예요.
아브라함에게 아들 주겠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개인 한 가문의 아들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아들의 개념이란 얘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여자의 후손의 개념의 아들이란 얘기예요. 이걸 아브라함이 거의 죽을 때 되어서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들 갖다 바쳐라 그랬을 때 아브라함이 비로소 깨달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아요? 우리 양은영 자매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세요? 상황이 안 돼도, 여건이 안 돼도, 환경이 받쳐주지 않는 상황이지만 내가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그 다음부터 하나님께서 하실 일은 뭐냐면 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오늘 유다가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아버지, 베냐민을 내놓지 않으면 우리가 다 죽습니다. 아버지, 베냐민 내려놓으세요. 베냐민 내려놓으란 말은 무슨 얘기예요? 아버지가 잡고 있는 인생의 줄, 편애, 이기심, 인간적인 지혜, 아버지 편애의 담을 허무셔야 됩니다. 편애의 담을 허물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12형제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유다가 뭐라고 얘기해요? 내 목숨을 버리겠습니다. 내 목숨을 담보하겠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 있죠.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필생즉사, 필사즉생. 자, 드디어 야곱이 포기합니다. 딱 잡고 있었던 것을요, 하나님은 포기하게 만드세요. 포기하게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세요? 하나님이 설득하시고 말로 다루시고 그렇게 안 하세요. 포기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시죠. 쫄딱 굶어 죽게 만드시는 거예요. 11절부터 이야기가 시작이에요. 15절까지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에 아름다운 소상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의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손에 가지고
야곱이 굶어 죽기 직전에 결국 다 내려놓게 되죠. 본인의 아집, 본인의 편애, 본인의 인간적인 사랑의 방법 다 내려놔요. 하나님 나라는 인간적인 편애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예요. 다 내려놔라. 야곱이 이미 형제들에 의해서 1차 애굽에서 가져왔던 양식이 다 바닥날 때까지 베냐민을 여전히 우상처럼 섬기고 내려놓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이 결국 결단하죠. 아들 내려놔요. 아들 내려놨다는 것은 믿음으로 요셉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럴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을 마지막에 붙잡습니다. 마지막에 붙잡고 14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 앞에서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으면 잃으리로다. 이 43장의 핵심입니다. 내가 잃으면 잃으리로다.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이 어디서 기억납니까? 비슷한 게 어디 있죠? 에스더가 그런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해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예수님도 이런 말씀하시죠. 나를 위하여 죽고자 하는 자는 살고 살고자 하는 자는 죽으리라. 한편 지금 애굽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아마 요셉이 왕궁들을 다 거닐면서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 형들을 보내주실까요? 아마 그러고 있을 거예요. 이제 먹을 게 다 떨어질 때 됐는데요, 하나님. 막 이러면서 아마 다음 주쯤 오지 않을까요, 하나님? 막 이러고 있었을 거예요. 반면에 또 한 사람 있죠, 애굽에. 시므온이 감옥에 잡혀 있어요. 시므온은 무슨 생각했을까요? 한 3일 지났어요. 하루 지났어요. 마음이 조마조마해요. 이틀 됐어요. 형들이 언제 올까요? 3일 됐어요. 무슨 생각 났을까요? 20년 전에 형들이 동생을 죽이려고 동생을 팔아버렸어요. 그 형들이 과연 나를 살리기 위해서 아버지가 절대로 놓지 못하는 그 베냐민을 끌고 와서 내가 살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어땠을까요? 1. 긍정적. 2. 부정적. 그죠? 자, 어떻게 보면 형제들 사이에는 같이 수십 년 동안 살았지만 그 내면은 다 갈기갈기 찢겨져 있는 거예요. 위기가 오면 나만 살겠다라고 뿔뿔이 흩어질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예요. 형제들 사이에 신뢰가 없어요. 형제들 사이에 믿음이 없어요. 형제들 사이에 실제적으로 가족이지만 누구 가족이에요? 엄마 따라 다 배다른 가족일 뿐인 거예요. 어떻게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시냔 말이에요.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은 뿔뿔이 흩어졌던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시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저런 인간하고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을까 하는 사람과 하나됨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16절부터 쭉 읽죠. 시작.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잠깐만요. 짐승을 잡는 건요, 잔치할 때만 하는 거예요. 그죠? 외국의 사신들이 왔을 때 하는 일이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집 나간 탕자가 돌아왔을 때 뭐 잡았어요? 소 잡았잖아요. 소. 그러니까 누가 열받았어요? 형이 열받아가지고 뭐라고 얘기해요? 나를 위하는 염소 새끼도 안 잡았으면서 어떻게 이러시냐고. 이게 아버지 마음이에요. 17절 시작. 청지기가 요셉의 명대로 하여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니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번에 우리 자루에 들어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드는도다. 이는 우리를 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하고 그들이 요셉의 집 청지기에게 가까이 나아가 그 집 문 앞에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우리가 전번에 내려와서 양식을 싸가지고 여관에 이르러 자루를 풀어본즉 각 사람의 돈이 전액 그대로 자루 아귀에 있기로 우리가 도로 가져왔고 양식 살 다른 돈도 우리가 가지고 내려왔나이다. 우리의 돈을 우리 자루에 넣은 자는 누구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나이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아버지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로 이끌어내고. 잠깐만요. 이사야 보면 그때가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돈 없이 값 없이 양식을 사라. 우리가 값 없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비유를 말씀하시죠? 하나님 나라의 일꾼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아침에 가서 불러요. 내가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 점심 때도 나가서 일꾼을 불러요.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 마감 시간이 다 됐어요. 6시 퇴근인데 5시 반에 나가서 일꾼을 부르시는 거예요. 내가 한 데나리온 주겠다. 일꾼이 왔어요. 다 나갈 때 어떻게 받아요? 전부 다 데나리온 다 받아 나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침 일찍 온 사람이 억울하지 않나요? 이게 인간적인 계산법이라는 얘기예요. 누가 은혜를 받았어요? 5시 30분에 온 사람이 은혜를 받았어요. 우리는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이라, 우리는 선택받은 백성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이 복음을 거부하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어떻게 자녀 됐어요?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을 앙망해서 일생 동안 그 새벽 3시에 물 떠다 놓고 지극정성 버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공로를 인정하사 한반도에 내가 복음을 준다. 그래서 아니란 얘기예요. 우리가 5시 반에 들어온 사람이에요. 돈 없이 값 없이 양식을 사라 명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24절 시작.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그들의 나귀에서 먹이를 주더라. 같이요. 그들이 거기서 음식을 먹겠다 함을 들었으므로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이 정오에 오기를 기다리더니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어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냐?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이다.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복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잠깐만요. 30절에 운 거는요, 아까 형들이 막 죄를 자복하고 할 때 운 거하고 좀 달라요. 그죠? 옛날에는 어땠을까요? 아마 12 형제들이 막 소꿉장난하면 편을 어떻게 짜요? 엄마 집안끼리 편을 짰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서러움, 자기의 아픔을 다 어린 시절에 허물없이 말할 수 있었던 관계는 아마 요셉에게 베냐민. 그러니까 워낙 어린 시절에 헤어졌으니까 17살에 베냐민을 헤어졌으니까 베냐민은 또 몇 살이겠어요? 15살 미만 아니겠습니까? 가장 그 생각이 막 영글 때, 꿈이 생길 때, 이상이 생길 때, 세상에 대해서 눈 뜰 때, 그러니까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사랑할 수 있었던 그 남았을 때 요셉에게 베냐민은 각별했겠죠. 아버지가 생각했던 그 각별함하고는 많이 다른 그런 마음으로 그 동생을 보자 어떻게 해요? 복받쳐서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복받쳐서 웁니다. 31절 시작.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그들이 요셉에게 따로 차리고 그 형제들의 따로 차리라 그와 함께 먹는 애굽 사람들에게도 따로 차리니 애굽 사람은 히브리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었음이더라. 그들이 요셉 앞에 앉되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히게 하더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그들이 마심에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이렇게 43장의 말씀이 마쳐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12 아들들이 애굽에 들어오게 되죠. 애굽에 들어와서 어찌 보면 처음으로 12 아들이 한 상에 다 둘러앉게 됩니다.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선발대로 보냈어요. 선발대로 보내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매우 놀랍죠. 요셉이 미움받게 하시고, 여러분 언제요? 가장 예민한 청소년 시기예요. 가장 예민한 바로 그때에 인생의 아픈 것은 다 경험해요. 가장 창창할 나이에 인생의 푸른 꿈을 꿀 그 17살에서 30살 그 나이에 칠흑 같은 고난과 위기를 일생에 만나게 하셔서 그 요셉을 애굽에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은 크고 놀라워서 이제 요셉의 인생은 끝났다라는 것이 모든 인생의 관점이지만 하나님은 끝났다 싶을 그의 인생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되게 하시는 놀라운 선발대로 하나님이 사용하셨습니다. 자, 오늘 12 아들이 다 모였지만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죠. 네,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하나님께서 12 아들을 다 한자리에 모이게 하신 것은 회복하시기 위해서, 치유하기 위해서. 자, 이 치유의 시험이 통과될 때 하나님께서는 12 아들을 통하여 민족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비밀을 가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비밀들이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 되셔서 하나님이 일을 이루세요. 그러나 그 전제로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건 뭐냐면 우리의 과거사를 정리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묻고 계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의 과거 무엇을 생각나게 하십니까? 그거 내려놔야 돼요. 내가 여전히 잡고 있는, 야곱처럼 여전히 잡고 있는 것, 그거 내려놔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의 형제들처럼 과거에 칠흑 같은 죄 가운데 있었던 우리의 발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돼요. 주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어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그 대야 앞에 앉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어떻게 부르셨어요? 물고기가 잡히는 사건을 통해서 부르시지 않습니까? 베드로의 고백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십시오. 자, 이것이 바로 42장, 43장의 말씀이고 44장에 형제들의 결단이 나오죠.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기 시작이 됩니다. 자, 우리 한번 통성을 한번 기도하죠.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과거에 우리가 나도 모르게 묻어놨던 죄를 생각나게 하시고 죄를 치유하실 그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 야곱처럼 여전히 여전히 잡고 내려놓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내려놓게 해주시옵소서. 나 한 사람의 개인의 영달을 위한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축복의 도구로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푸른숲교회를 축복하셔서 6월 18일 있을 전도 축제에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 하늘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저들의 삶에 묶였던 것 풀어주시고 저들의 삶에 아픈 것 치유하시고 저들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명이 시작되는 영광스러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워주신 귀한 목사님을 축복하셔서 그 입술을 통하여 하늘이 선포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선포되어 주시는 영광스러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교회를 하나님 손에 올려놓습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해하려고 하는, 이 교회를 묶으려고 하는 사탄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 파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이 교회를 건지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